낭만의 베짱이TV 어쿠스틱 기타 스토리. 이천십사 년 시월 평생학습 프로그램 기타반에서 초급을 시작으로 어쿠스틱 기타에 입문하여 배우게 되었습니다. 초급 세 개월을 마치고 동아리에 입회하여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이 년 동안 기본 리듬만 치다가 어느 날 문득 내가 기타를 못 친다는 것을 알게 되고 주변에서도 악플러들이 등장하며 독설을 내뿜으며 시끄럽다고 공격하였습니다. 이때부터 온라인을 뒤지고 고수님들을 찾아보며 기웃거리다 우연히 한 카페에서 정말 대단한 고수님을 알게 되었고, 그때부터 기본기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기본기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며 연습을 시작하였습니다. 그렇게 약 이 년 정도 기본기를 익히고 사 년째 되던 해에 기타 자격증을 취득하려 시험을 보러 가게 되며 기타 전문사 자격증을 취득하게 됩니다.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하였던가요? 기타를 배우고 오 년 이막 지날 무렵 평생학습 프로그램 한 곳에서 기타 강사 구인 광고를 보게 되었고 지원하여 그렇게 지도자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. 물론 제가 잘해서 된 것은 아니었고요. 순전히 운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코로나 십구 사태가 와서 몇 년을 쉬며 다시 공부를 하게 됩니다. 이천이십 년 제가 초급자로 입문하여 시작했던 동아리의 대표를 맡게 되었고 지금까지 동아리를 이끌어오고 있습니다. 작년부터는 공모사업을 몇 가지 신청하여 공연도 하면서 출연료도 받게 되었고 조금씩 모아 동아리에 필요한 장비들을 하나씩 구입하고 있습니다. 아직도 갈 길이 멀지만 함께 해주시는 동아리 회원님들과 지속적으로 재미나게 운영하며 더 큰 꿈을 꾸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일반인으로 시작하여 사 년제 실용음악과 학사 학위를 취득하고 대학원에서 문화예술경영학을 전공하여 예술경영학 석사 학위기를 취득하였으며 문화예술교육사 자격증을 취득하여 문화예술 분야에서 이루어지는 공모사업에 한층 더 유리하게 다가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는 오인조 혼성그룹으로 첫 싱글 앨범을 발매하였으며 이천이십사 년 구월 현재 첫 솔로 음원을 발매하여 음원 사이트에 등록 중입니다. 시월 말일 정도면 음원 사이트에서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낭만의 배짱이는 계속 노력하고 발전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속적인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